안녕하세요. 일, 이 기 선생님들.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저랑 같이 어, 미션을 통해서 한 단계 발전해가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 번, 일 번 자세는 에카파다 라자카포타인데요. 어, 요게 조금 힘드신 선생님들은, 어, 우리 에카파다 라자카포타 아사나 일 번 자세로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번 자세는 우리 살람바 시르사 아사나요. 어, 조금 거의 우리 선생님들이 잘 하시지만, 어, 양쪽 발을, 어, 이렇게 리프트로 해서 좀 올리는 걸로 많이 볼게요.